로봇 산업이 다시 한번 큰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2차 성장 사이클을 이끌 핵심 산업과 기업이 실제로 모습을 드러내는 구간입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기반으로 한 AI 칩의 급성장은 로봇 소프트웨어를 플랫폼 중심 산업으로 끌어올렸고, 이제 다음 단계는 로봇 하드웨어의 결정적 경쟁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앞으로의 승부처는 분명합니다. 로봇의 성능과 생산성을 좌우하는 움직임의 정밀도, 그리고 그 핵심을 담당하는 액추에이터 기술입니다. 얼마나 정교하고 안정적인 움직임을 구현하느냐에 따라 로봇 산업의 주도권이 결정될 것이고, 이 기술을 선점하는 국가와 기업이 향후 시장을 지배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흐름 속에서 한국에서도 눈에 띄는 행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려 50조 원 규모의 투자를 바탕으로 메가팩토리와 슈퍼 휴머노이드 시대를 준비하고 있는 기업, 바로 현대차그룹의 보스턴 다이내믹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글로벌 로봇 핵심 부품 경쟁 구도 속에서 현대차그룹이 반드시 투자해야 할, 인수해야 할 세계 최고 수준의 특화 기업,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로봇 산업의 진짜 핵심 기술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로봇 산업 2차 성장 국면에서 앞으로 시장을 주도할 핵심 대장주의 윤곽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큰 흐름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로봇 산업의 관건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한 가지 질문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누가 더 뛰어난 로봇을 만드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싸게, 더 많이, 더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느냐. 여러분, 이 숫자부터 먼저 보셔야 합니다. 약 2억 원, 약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이게 현대차 아틀라스의 가격 2억 원, 테슬라 옵티머스의 가격 3천만 원, 무려 7배 차이가 납니다. 이 질문 앞에서 현대차 그룹의 선택은 결코 가볍지가 않습니다. 현대차가 보유한 세계 최고 수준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하지만 이 아틀라스의 가격은 약 2억 원 정도의 수준입니다. 반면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고 있는 테슬라의 옵티머스는 목표 가격이 약 3천만 원. 그리고 이들보다 더 무서운 존재들이 있습니다. 중국의 유비테크, 유니트리 같은 로봇 기업들입니다. 이들은 이미 로봇은 비싸야 한다는 상식을 깨고 있습니다. 유비테크는 2,700만 원, 유니트리는 2,100만 원 상당의 휴머노이드 로봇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격 차이가 아닙니다. 이건 로봇 패권을 누가 가져가느냐를 가르는 생존 격차입니다. 아틀라스가 아무리 뛰어나도 2억짜리 로봇은 전 세계 공장에 깔릴 수가 없습니다. 로봇 시장에서 최고 성능의 로봇이 이기는 게 아닙니다. 결국은 가장 많이 보급되는 로봇이 이깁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당면한 이 과제의 해답을 찾기 위해 로봇 부품인 감속기와 액추에이터에 올인하려 합니다. 그러면 왜 그런지 이유를 알아야 하는데요. 그에 앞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틀라스는 연구용이라서 비싼 거 아니야?
옵티머스는 아직 제대로 안 나왔잖아. 이 생각 굉장히 위험합니다. 테슬라는 이미 자동차에서 증명했습니다. 처음엔 욕을 먹어도 결국 가격으로 시장을 압살했습니다. 로봇도 똑같습니다. 아틀라스는 고성능, 극한 환경 테스트 군 산업용 기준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로봇입니다. 반면 옵티머스는 처음부터 목표가 명확합니다. 대량 생산, 저원가, 공장 투입. 테슬라는 자동차에서 이미 증명했습니다. 차량 가격을 결정하는 것은 디자인이 아니라 부품 내재화율이라는 사실을요. 자동차에서 얻어진 데이터를 그대로 로봇에 적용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이 로봇에 마찬가지로 그대로 적용되는데요. 휴머노이드 로봇의 원가 구조를 보면 핵심 구동 부품은 로봇 제조 원가의 70%에서 80%를 차지하고 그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구동계통, 즉 감속기 액추에이터입니다. 전체 로봇 원가의 53%에 달합니다. 그렇다면 아틀라스의 7분의 1 가격인 테슬라의 옵티머스는 상황이 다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옵티머스 또한 마찬가지로 로봇 제조 원가의 70%에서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각각 액추에이터가 많이 탑재된 부품일수록 옵티머스의 원가가 높게 책정되고 있을 만큼 옵티머스 또한 감속기와 액추에이터의 로봇 원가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문제는 현재 현대차가 이 핵심 부품들을 대부분 80%가량 상당 부분 외부 공급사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지금 구조로는 아틀라스의 가격을 옵티머스나 중국 로봇 수준으로 낮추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고성능이지만 단가가 높고 공급량에 제한이 있으며 대량 생산에 불리하다는 거죠. 중국의 유비테크와 유니트리는 기술력보다 전략이 무섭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입니다. 핵심 부품의 철저한 내재화를 시켰다는 점인데요. 중국 기업들은 감속기, 모터, 드라이버, 액추에이터 등 대부분 들어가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부품을 자체 설계, 자체 생산합니다. 그래서 가능한 가격이 수천만 원, 심지어 수백만 원대 산업용 로봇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성능은 아직 완벽하지 않지만 충분히 쓸 수 있는 로봇을 압도적인 가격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쓸만한 로봇을 말도 안 되게 싸게 만듭니다. 로봇 시장이 커질수록 최고 성능보다 충분한 성능, 낮은 가격이 이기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로봇 산업 전체를 장악하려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단계에서 가장 큰 과제는 명확합니다. 로봇 부품의 단가 절감, 그리고 이 문제는 외부 협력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자동차 산업에서 현대차가 엔진, 변속기, 모터를 직접 만들었던 이유와 같습니다. 결국 핵심은 직접 만들어서 써야 한다는 거죠. 직접 만들어야 싸진다. 감속기와 액추에이터는 단순한 기계 부품이 이제는 아닙니다. 로봇의 힘, 움직임의 정밀도, 내구성, 유지 보수 비용, 특히 휴머노이드에서는 소형, 경량, 고출력, 고정밀이라는 불가능에 가까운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합니다. 이 기술을 확보한 기업은 로봇 플랫폼의 주도권을 잡습니다. 현대차가 답을 모를까요? 아닙니다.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동차에서 했던 그 방식 그대로 하면 됩니다. 핵심 부품 내재화, 엔진, 변속기, 모터 직접 만들었었기 때문에 현대차는 가격 경쟁력을 얻었습니다. 로봇에도 똑같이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대차가 자동차에서 그랬던 것처럼 자체 표준으로 감속기, 액추에이터를 만들게 된다면 아틀라스는 이제 비싼 연구용 로봇이 아니라 공장과 산업 현장을 지배하는 대량 생산 로봇으로 완전히 성격이 바뀌게 됩니다. 지금 로봇 산업의 승부는 소프트웨어에서가 아니라 하드웨어 원가 구조에서 갈리게 됩니다. 현대차는 이미 자본, 제조 경험, 글로벌 공급망을 모두 갖춘 기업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로봇 핵심 부품을 얼마나 빠르게 내재화하느냐입니다. 감속기와 액추에이터를 지배하는 기업이 휴머노이드 시대의 진짜 승자가 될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죠. 그리고 그 승부의 중심에 현대차 그룹이 서 있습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셨다면 지금 봐야 할 것은 로봇 완성품이 아니라 로봇 핵심 부품을 지배하는 기업입니다. 결국 테슬라의 옵티머스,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에게 밀리지 않으려면 더 많은 기술과 인재가 필요합니다. 그에 따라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 다음으로 추가로 인수하거나 투자를 할 확률이 높은 오늘의 대박 종목, 이 감속기와 액추에이터 관련 기업 각각 한 가지씩 총 두 가지를 말씀드려 볼 텐데요. 자, 그럼 이쯤에서 열심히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현대차 휴머노이드 로봇 대장주가 될 수 있는 한입 추천주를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추천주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화면의 차트에서 보이는 것처럼 계속해서 거래량들이 일시적으로 터지면서 어느 정도 매집하는 흐름을 이어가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 분출을 시작한, 상승 시세 분출을 시작한 현대차 휴머노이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아직까지 한 번도 경제 뉴스에도 증권사 리포트에도 한 번도 공개되지 않은 종목입니다. 따라서 이 종목을 받아보신 분들은 반드시 비밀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주식 투자하시는데 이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댓글창으로 이동하셔서 댓글창에 구독이라고 작성해 주신 다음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간단한 설문만 참여해 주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확인 후 매수에 도움되는 종목명, 목표 수익률까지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문은 댓글 가장 위에 고정되어 있을 겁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간단한 질문 몇 개만 답변해 주시면 20초면 끝납니다. 잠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어떠한 공부방 아니면 대장주 레포트 어떤 게 필요한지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이신지 아닌지 구독했습니다 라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기타 등등 여러분들의 그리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의 투자 방식이라든지 더 나은 채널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설문조사를 간단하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들 앞으로 더 나은 채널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어떻게 본다면 여러분들께 뇌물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창에 있는 설문 링크 클릭해서 휴머노이드 히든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여기 있는 고정 댓글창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간단한 설문 확인하셔서 모두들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번 참여하신 분들도 이번에 또 참여가 가능합니다. 아직까지 참여 안 하신 분들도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모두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대박 추천주 바로 액추에이터 관련 대박주는 현대모비스입니다. 현대모비스는 아틀라스 3세대를 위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함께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대량 생산에 적합한 설계를 이미 완료를 했습니다. 케이블을 없애고 액추에이터를 8개에서 3개로 표준화시키는 액추에이터의 탑재를 줄이는, 한마디로 원가 절감에 있어서 지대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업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 현대차와 협업을 하고 있는 액추에이터 관련 기업들이 현대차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 쪽에 납품한다기보다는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함께 협업을 하고 있는 현대모비스 쪽에 제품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미국의 공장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 현대모비스를 통해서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대차 그룹의 액추에이터를 생산하는 그 생산 주체는 바로 현대모비스입니다. 그림으로 보면 좀 더 설명이 쉬울 것 같은데, 이 관절부 액추에이터 관련된 국내에서 현대차의 액추에이터를 공급하고 생산하는 기업은 두 기업이 있습니다. HL만도와 현대모비스가 있는데, HL만도 또한 결국적으로 현대모비스 쪽에 납품을 하기 때문에 결국은 현대모비스가 자체 생산 개발 그리고 협력사를 활용, 한마디로 현대의 협력사에 들어오고 있는 이 제품들을 모두 모비스가 모아서 출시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부품 전문 기업들과 협력을 해주는 액추에이터 개발 분야에 있어서 현대차가 현대모비스를 중심으로 액추에이터를 개발하고 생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당장 당면한 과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 그리고 그 액추에이터 31개와 배터리 팩, 헤드 모듈을 현대모비스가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26년 하반기부터는 개선된 현대모비스의 액추에이터가 아틀라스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나 핵심은 원가 절감 그리고 협력사들과의 협력, 결국은 현대모비스를 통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공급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현대차가 이 액추에이터의 원가를 절감시켜야 되고 로봇의 단가를 낮춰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액추에이터 대박주로서 현대모비스가 앞으로 수혜를 받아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원가의 절감과 높은 마진율로 이어질 수 있겠죠. 하드웨어 중심의 로봇 기업이 반드시 필요한 현재 상황에서 현대차의 추가 투자가 유력한 오늘의 첫 번째 추천주로 현대모비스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추천주는 바로 감속기 대박주 SPG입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종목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굉장히 맡은 바 역할이 막중한 기업이고 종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번 더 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텐데, 중국산 대비 90% 이상 경량화 및 정밀도를 2배 이상 향상시킨 고성능 감속기 기술을 개발한 기업입니다. 역시나 일본의 하모닉 감속기를 대체할 정도 수준까지 많이 올라왔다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로봇 자율주행에 부품을 공급하는 현대차 그룹의 핵심 협력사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이 자율주행 부품은 결국은 이 아틀라스 로봇용 부품으로 활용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국내에 있는 감속기 기업 중에 유일하게 SPG가 로봇 자율주행 부품을 현대차 그룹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앞으로 아틀라스 휴머노이드 로봇에도 SPG의 감속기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하는 흐름이 굉장히 많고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뿐만이 아니라 현대차의 도장 라인용 감속기를 공급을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완성차를 만드는 이 공장의 도장 라인에 감속기를 공급하고 있다는 거죠. 기존 일본의 하모닉 감속기를 처음으로 대체한 기업이 바로 SPG입니다. 이 SPG의 감속기를 활용하는 기업은 현대차 그룹만 있는 건 아닌데요. 바로 삼성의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한 SPG의 감속기를 받아서 활용을 하고요. 자체적으로 SPG의 감속기를 삼성전자가 받아서 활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현대차 쪽에서 개발 중에 있는 이 로보틱스 랩 쪽에서 이 감속기 연구 개발을 지속하고 있는데, SPG의 감속기 보스턴 다이내믹스 또한 이 스팟과 아틀라스에 이미 SPG의 감속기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국내 모든 로봇 기업에 SPG의 감속기가 안 들어가는 곳이 없을 만큼 어떻게 본다면 대한민국을 위한 국책과제를 수행하는 정도의 수준의 감속기를 만들고 감속기를 제공하고 양산하는 막중한 임무를 띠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SPG의 감속기를 원하는 국내 대기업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우리가 SK하이닉스의 HBM 그리고 SK하이닉스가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했었던 그 배경을 보게 되면 HBM을 원하는 기업들이 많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한미반도체라는 기업을 우리 반도체 슈퍼사이클 때 생각을 해보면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왜 많이 올랐느냐, 이 TC본더라고 하는 독보적인 기술의 이 장비를 SK하이닉스 쪽에 독점 공급했던 것도 있지만 모든 기업이 TC본더를 원했기 때문이에요. 한마디로 빅테크들, 대기업들이 독보적으로 감속기를 확보하고 SPG의 감속기를 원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SPG의 앞으로 감속기 가격이나 양산 계획에 따라 추가 상승, 그리고 멀티플은 2배, 3배, 4배까지도 가능한 현재 상황이라는 거죠. 자연스럽게 현대차 그룹의 추가 투자 그리고 인수까지도 가능한 현재 상황, 오늘 감속기 대박주로 두 번째 기업 SPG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대차가 당면한 가장 중요한 과제, 이 감속기와 액추에이터의 내재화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나아가서 현대차 부품 추가 투자가 유력한 기업으로 첫 번째 액추에이터 대박주로서는 현대모비스, 감속기 대박주로는 SPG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대모비스는 이미 현대차에서 액추에이터의 생산을, SPG는 이미 현대차에서 감속기의 생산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로봇 종목이 너도 나도 오르면서 어느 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야 적당한지 혼자서 하기 어려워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대상으로요. 제가 각 종목별 매수 매도 타이밍 공략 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 기관과 외국인들의 예상 수급 구간, 향후 급등 구간 진입 시그널, 이 세 가지를 정리해서 필요하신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제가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아래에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고정 댓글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 고정 댓글에서 구글 설문 링크 확인하시고 간단한 설문만 확인해 주시면 제가 100%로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이 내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들 예시로 들면서 어떻게 제공해 드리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진엑스텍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진엑스텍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린 이후에 벌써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무상증자 관련된 소식이 나오면서 약 70% 가까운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어도 이게 올랐는지 내렸는지 사실 본업을 하면서 잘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나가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타점과 수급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매수와 매매 관련된 노하우를 함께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린 이후 엄청난 상승이 나왔지만 한 번 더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현대무벡스 요 구간에서 한 번 더 소개드린 이후에 이전 신고가 26,050원 체크하면서 추적 관찰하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이탈하지 않고 추가 상승이 나왔죠. 그 다음은 SOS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신고가 돌파가 가장 중요한 구간이다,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나 신고가 돌파가 나와주면서 20% VI 발동했다고 여러분들한테 함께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자, 이랜시스 볼 텐데 이랜시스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오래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에요. 이미 목표가를 달성을 했지만 다시 한번 재돌파 시도 중이기 때문에 2차 목표가 재달성 유무 체크해 봅시다 라고 간단하게 코멘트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뉴로메카 소개시켜드린 지 하루 만에 엄청난 상승, 20% 이상 상승이 나와줬고요. SBB테크 같은 경우에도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이렇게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전날 소개시켜드린 성우하이텍 관련된 상승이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목표가이자 저항 8,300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8,500원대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러한 이 매매 관련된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사실 이러한 부분들 관련된 노하우들을 함께 공부방에서 공유를 좀 드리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그냥 저 좋자고 그냥 아무 의도 없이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제 채널이 5만 명까지 성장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앞으로 10만, 20만까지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 공부방을 무료로 개방하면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을 최대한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 보시면요, 이 고정 댓글에 신청하는 링크 제가 걸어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제가 개장일마다 매일 확인해서 입장하실 수 있게 링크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또 너무 많아지면 제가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오늘 영상 이후로 1000명까지만 입장을 받겠습니다. 한 방당 1000명까지만 좀 채워 넣으려고 하는데, 지금 현재 방에 한 650명 정도 이 두 번째 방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약 350명 정도가 좀 남아있는 상황이니까 이 링크가 1000명이 넘어가면 삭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링크가 보이는 한 언제든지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설문조사를 완료하면 입장할 수 있는 링크가 자동으로 여러분들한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링크 클릭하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 링크가 나오지 않는다면 참여 신청이 완료가 된 거기 때문에 참여 신청 이후에는 초대 링크를 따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입장을 하지 못하시더라도 나중에 추가로 개설될 때 발송을 해드릴 예정이고, 앞서 봤었던 이 히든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간단한 설문조사 20초면 가능하니까 20초만 진행하시고 준비한 선물 모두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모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